구십구 프로게이머 코리아 오픈, 그 운명의 대결이 펼쳐집니다. 이기석 선수와 최진우 선수의 사 차전 경기. 지금 보고 계신 선수가 최진우 선수입니다. 이 승을 먼저 거두고 있는 최진우 선수, 그리고 오늘 일 승을 거두면서 벼랑 끝에서 한 걸음 물러선 이기석 선수입니다. 이기석 선수가 과연 승부를 오 차전으로 돌려놓느냐, 아니면 최진우 선수가 바로 결승전으로 진출을 하느냐, 이 한 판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여러분들 보고 계신 진영은 최진우 선수의 진영입니다.
흰색 테란이네요.
네, 흰색 테란 최진우 선수의 진영이 먼저 보이고 있습니다.
열두 시 방향이죠.
네, 자, 맵상에서 이 쇼다운이라는 맵이 아래 위로 길게 늘어져 있는 그런 맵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진영이 이기석 선수의 진영입니다. 자, 양 선수 모두 테란을 선택했기 때문에 구별하시기에 좀 어렵습니다. 이기석 선수는 파란색, 그리고 최진우 선수는 흰색입니다. 자, 테란과 테란이 펼치는 쇼다운에서의 대결. 어, 가운데에 있는 멀티 지역을 누가 확보하느냐가 관건이겠지요.
네, 그렇죠. 결국 테란 대 테란 레이스 싸움이라는 말을 많이 하지만은요.
네.
결국 관건이 되는 것은 가운데 지역의 장악입니다, 지금.
네, 그렇습니다. 자, 이기석 선수가 어, 일전에 이 맵에서 barrack 날리기라는 신기술을 보여주었던 그런 경력이 있습니다.
네, 프로토스 상대로요.
네, 자, 오늘은 과연 또 어떤 새로운 전술을 가지고 나왔는지 궁금한데요.
지금 이 쇼다운이라는 맵에서 코리아 오픈에서 테란 대 테란의 경기를 봤을 때 특이할 만한 것은요. 예전에 박상규 선수가 보여줬던 중앙 지역에서 barrack과 팩토리를 건설했던 것이 기억이 나죠.
네.
지금 보니까 이기석 선수가 에스씨비를 보내고 있는데요. 사실은 이 타이밍에 에스씨비를 보내서 상대방 지역을 정찰하는 건 큰 의미가 없거든요.
네.
아마도 이기석 선수 또 중앙 지역에다가 어...
벙커와 barrack 이런 것들을 만들까요?
아, 근데 중앙 지역은 지나갔어요.
아,
네.
혹시 또 barrack 날리기를 시도하려고 하는 건 아닐까요?
이기석 선수의 barrack 날리기를 그 후에 다른 선수가 또 한번 시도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박상규 선수였죠.
네.
근데 좀 실패를 했었는데요, 박상규 선수는. 아, 이기석 선수 그냥 정찰을 가는 모양이네요.
자, 가운데 지역에서 지나쳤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는 뭐 상대편, 내편 가릴 것 없이 그렇게 에, 큰 변화의 모습을 보이고 있지는 않을 겁니다.
이기석 선수 지금 건물을 짓고 있는 에스씨브이를 공격하고 있는데요.
네, 괜히 한번 시비를 걸어보는 이기석 선수입니다. 음, 신경을 건드리는 거죠.
그렇죠.
네, 일종의 예, 신경전이죠.
귀찮죠.
자, 이기석 선수가 경기가 잘 풀릴 때 저런 이 사소한 신경전 같은 것들을 어, 장난삼아 많이 보이는 그런 선수거든요.
사실은 어, 중앙에 어, 전진기지를 이제 확보해 본다거나 아니면 barracks 날리기를 한다거나 충분히 양 선수 모두 해볼만 하거든요.
네.
지금 이기석 선수는 barrack 건설이 굉장히 늦는데요.
어, 그러네요.
예, 지금 최진우 선수는 barrack이 이미 완성되고 팩토리를 건설 중인데요.
네.
타이밍을 놓쳤던 걸까요, 이기석 선수?
이기석 선수 좀 이상하거든요. 무언가 좀 노리고 있는 게 있나요?
에, 이기석 선수의 에스씨비가 지금 최진우 선수의 진영 아래쪽에 그냥 뭐 아무것도 하지 않고
예, 어떤 타이밍을 놓쳤던 것 같은데요, 지금.
네. 숨어 있습니다. 일단.
그렇지만 최진우 선수 밑에 에스씨브이를 내려보낼 때 이미 저걸 파악을 했어요.
혹시 이기석 선수 어, command center를 하나 더 만들고 있나요? 아, 그렇군요.
네.
이기석 선수 command center를 빨리 만들어가지고, 예.
예, 일종의 더블 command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만약에 이, 이렇게 되면 이기석 선수가 초반에 불리하거든요. 충분히 틀림없이 불리한데, 이 분리, 그러니까 이 레이스가, 최진우 선수 레이스가 훨씬 빨리 나오지 않겠습니까?
네.
근데 최진우 선수가 그 빨리 나온 레이스를 가지고 이기석 선수의 수비가 허술한 본진과 그리고 멀티 지역을 잘 공략을 해주고 이렇게 하지 않는다면, 그래서 이기석 선수가 초반만 버텨낸다면 이기석 선수가 훨씬 유리해질 수 있어요.
자, 이렇게 극초반에 멀티를 할 것이다 라고는 최진우 선수 아직까지 예상을 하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네. 글쎄요, 그거는요, 일단 노련한 노하우를, 많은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선수라면 어느 정도 파악을 했을 거예요. 이상하다고요?
네. 자, 최진우 선수의 진영입니다. vulture를 만들어냈습니다.
최진우 선수 어느 정도 눈치를 챘겠죠.
네.
지난번에 김태목 선수와의 경기에서 최진우 선수 이 vulture로 아주 톡톡히 재미를 봤거든요.
그런데 테란 대 테란전에서는 어, 상대방이 이제 마린으로 밀고 오지 않는 이상은 vulture가 그렇게 큰 쓸모가 있지는 않거든요.
네. 이기석 선수의 진영입니다. starport를 짓고 있습니다.
아마도 어, 최진우 선수는 starport가 지금 완성이 돼서 wraith를 만들고 있겠죠. 아니면 wraith가 벌써 나와 있을 겁니다.
자, 이기석 선수의 에스씨브이 한 마리가 지금 계속해서 여러 진영을 돌아다니고 있는데요.
아, 지금 최진우 선수는 wraith를 생각한다기보다 예, barrack을 하나 더 건설했거든요.
아, 지금 이기석 선수가 command center를 어, 날려서 선멀티로 날려서 빠른 멀티를 하고자 한다는 걸 최진우 선수 눈치를 챈 거죠.
네.
예, 감을 잡고 바로 이 많은 수의 marine과 vulture로 초반 러쉬를 통해서 승기를 좀 잡겠다라는 거예요.
네.
네.
자, 최진우 선수입니다.
예, 최진우 선수 병력이 내려오고 있는데요. 과연 저것이 어떤 중앙 지역을 중앙 지역에 집결을 시킬 건지 아니면 본진까지 밀고 내려갈 것인지 그것이 관건인데요, 지금.
네, 밀고 내려가네요. 자, 최진우 선수의 유닛들이 밀고 내려갑니다. 중간 지점에서 이기석 선수의 vulture와 만납니다. 그렇지만 최진우 선수의 병력이 더 많습니다. vulture 세 기.
아, 이렇게 되면은 글쎄 wraith는 빨리 나왔지만은 글쎄 도움이 될런지 모르겠는데요.
자, 중간에 벙커가 있습니다.
지금 marine들이 내려오고 있나요?
네, 내려오고 있어요, 지금.
그렇다면은 지금 많은 수의 에스씨브이로 저 벙커를 수리하지 않으면은 게임이 금방 끝날 수도 있어요.
자,
네, 벙커가 하나거든요, 지금.
이기석 선수가 지금 수비할 수 있는 수비 라인은 벙커 한 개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vulture 두 대.
네.
과연 이 병력으로 최진우 선수의 저 러쉬를 막아낼 수 있을지요?
최진우 선수로서는 이것이 관건입니다. 이걸 뚫지 못하면 힘들어지죠.
네. 아주 중요한 시점입니다. 역시 이기석 선수 많은 수의 에스씨브이를 보내서 벙커를 수리하면서 최진우 선수의 러쉬를 막고 있습니다.
예, 지금
최진우 선수, 어, marine이 대규모 공격을 합니다만 막아냅니다.
아, 막아냈는데요.
자, 돌아가는 최진우 선수입니다. 이기석 선수.
이렇게 되면은 이기석 선수가 다소 유리해졌습니다.
네.
네.
아, 최진우 선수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할지 참 관건인데요.
자, 양 선수 정말 예상을 뒤엎는 경기 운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는 늦었습니다.
네.
wraith로 가기엔 늦었고요.
그래, 예.
최진우 선수는 예, 이제 marine, marine medic에 의한 러쉬와 그리고 예, 지금
그렇게 볼 수도 있고요. 탱크 골리앗도 생각할 수가 있어요, 지금.
네, 골리아스를 만들어냅니다.
예.
예, 골리아스 만들었고 그리고 marine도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지금 아카데미를 만들고, 아, 그거는 어, wraith의 이기석 선수 wraith의 cloaking에 대비한 comsat station을 운용하기 위해서 예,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이기석 선수가 올라옵니다.
예, 중앙 지역이죠. 어, 이렇게 되면은 최진우 선수 점점 어려워지는데요.
자, 이기석 선수가 지금 중앙 지역에 에, command center를 짓고 있는 어, 최진우 선수를 견제합니다.
최진우 선수는 저 command center를 취소를 해야죠.
시간이 예. 시간이 오래 지나게 되면은 최진우 선수가 불리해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기석 선수는 초반에 멀티를 띄었기 때문이죠.
네. 자, 이것은 최, 에, 최진우 선수의 골리앗입니다.
최진우 선수의 골리앗이죠. 예.
자, 골리아스가 통상 레이스에게 강하다고 얘기를 합니다만은 수적인 열세는 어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기석 선수, 이 극초반에 정말 그 도박과도 같은 전술이었는데요. 일단은 그 도박과도 같은 전술이 먹혔습니다.
예, 그것도 아주 간발의 타이밍으로 막아냈어요.
예.
그 에스씨브이들이 조금만 늦었으면은 그 벙커가 파괴됐죠.
예. 그리고 이기석 선수 이제 중앙까지 장악을 한 것 같은데요, 지금.
자, 역전이 됩니다. 정세가 역전이 됩니다. 이기석 선수의 유닛 생산이 점점 더 어, 박차를 가해집니다.
최진우 선수 아까 그 병력으로요. 벌처와 마린으로서 중앙을 장악했더라면 더 좋았을 뻔했어요.
예, 그렇기도 하고 사실은 그 벙커를 무시하고 지나쳐보는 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조금 들어요.
네. 자, 이기석 선수 세 개의 starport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점점 더 레이스의 숫자가 많아집니다. 이기석 선수는 두 군데, 예, 이제 지금 짓고 있는 command center가 완성되면 세 군데에서 자원을 확보하게 됩니다. 자, 최진우 선수, 어, 골리아스로 어떤 활로를 뚫어보겠다라고 하는 의도로 보여지죠.
그렇지만 이제 레이스에게 강하지만은 탱크에는 약하죠, 골리앗이.
네.
일단 골리아스와 함께 어, 최진우 선수는 좀 늦었더라도 발키리를 좀 생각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지금 최진우 선수 이미 결, 마음의 결정을 한 것 같아요.
골리아스.
레이스는 전혀 생각을 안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지금.
발키리가 한 여덟 대 정도가 만약에 모이면요, 레이스 한 두 부대도 순식간에 잡을 수 있거든요.
지금 이기석 선수의 탱크가 세 대나 있어요, 지금.
예, 저건 못 뚫습니다.
어허. 지금 저 이기석 선수의 dropship이 부서졌거든요. 자, cloaking 상태에서 공격. Comsat station이 작동하자 후퇴, 그 뒤를 탱크가 받치고 있습니다.
저렇게 충분한 수의 탱크가 받쳐주게 되면은 어렵습니다.
예, 결국 이제 이, 어, 최진우 선수 골리앗만으로 힘이 들죠, 이제.
네.
예, 탱크와 골리앗을 같이 써야 되죠.
스스로 하면서 최진우 선수 어느 정도 비세를 느끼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자, 최진우 선수도 멀티를 지금 건설하고 있죠.
최진우 선수의 모습입니다.
아, 그 이기석 선수 멀티의 바로 뒤쪽에다가 멀티를 하고 있는데요. 저렇게 되면은 저 멀티를 두 개의 멀티를 이렇게 나누고 있는, 가로지르면서 나누고 있는 언덕, 그 언덕 위쪽에다가 누가 먼저 미사일 터렛을 짓고 탱크를 올려놓느냐.
탱크를 올립니다. 네.
되게 중요합니다, 지금.
자, 작은 동산을 사이에 두고 양 선수의 진영이 대치됩니다. 자, 지금까지는 이기석 선수가 다소 아, 초반에 그 위기를 좀 넘기면서 유리한 쪽으로 끌고 가고 있다고 보여지죠?
네, 멀티 확보 면에서도 앞서고 있어요,
그렇죠.
네.
지금.
자, 이 절대 최진우 선수도 어, 우습게 생각할 수 없는 그런 경기인데요.
아, 그 언덕을 이기석 선수가 먼저 확보를 하네요.
네, 자, 최진우 선수의 모습입니다. 긴장된 듯 아, 마른 입술에 아, 침을 묻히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언덕을 확보하면서 잠깐 넘어가 봤다가 저 다수의 골리아스에게 그만 그 dropship이 파괴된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다시 한번 시도를 할 것 같은데요.
자, 공격입니다. 에스씨비를 노립니다. 이기석 선수. 골리아스가 다가오자 후퇴. 다시 아웃복싱을 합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는 골리아스의 공격입니다.
아, 이기석 선수
어, 어, 왜 저렇게 계속 맞고 있는 걸까요?
일단은 언덕 위 쪽에다가 이제 레이스를 홀드를 시켜놓고, 어, 그 농부, 그러니까 일꾼 유닛을 이제 공격을 한 거였는데요.
네.
아, 전형적인 지금 대치 상황이 됐네요.
네. 자, 최진우 선수 탱크 두 기와 많은 수의 골리아스가 주력입니다. 이기석 선수는 탱크와 레이스가 주력입니다.
서로 간에 이제 다분히 상당히 까다로운 상태가 되었습니다.
네.
공격하기가 양쪽 모두 <laughs> 상당히 힘들죠.
일단 가스 채취 면에서 이기석 선수가 월등히 앞서기 때문에요. 최진우 선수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지금.
이 언덕 위에다가 탱크를 올려놓는다든지 어, 그런 전술이 아주 좋은데 왜 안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자, dropship이 접근을 하면 골리아스가 공격을 합니다. 아, 이기석 선수도 참 접근하기 여의치 않습니다. dropship이 지금
하긴 지금 골리아스가 예, 그 공중 공격, 대공 공격의 사정거리를 업그레이드하게 되면 그 거리가 무려 팔이거든요.
반파된 상태입니다. 네.
그리고 이, 이 최진우 선수 지금 이 멀티 지역에 가스 기지도 아직 건설 안 했어요.
자, 언덕 위에 탱크를 올려놓습니다. 그렇지만 파괴되고 맙니다.
최진우 선수, 그리고 최진우 선수도 탱크가 있죠.
골리아스의 숫자가 워낙에 많군요. 네.
이기석 선수의 탱크는 최진우 선수의 골리앗을 공격했는데 어, 최진우 선수는 탱크로 이기석 선수의 탱크를 공격한 거죠.
지금 시점에서는요, 최진우 선수 지금 물량면에서 많이 뒤떨어져 있기 때문에 또 다른 멀티를 시도한다든가 아니면은 상대 이기석 선수의 멀티를 빨리 공략을 해야 돼요, 지금.
자, 엔지니어링 베이를 뛰었습니다.
시간을 끌게 된다면 최진우 선수 불리해집니다.
자, 최진우 선수 골리앗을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저 골리앗의 숫자를 좀 보십시오.
한 부대가 벌써 넘어가고 있네요.
네.
거의 두 부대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요.
자, starport를 드디어 짓습니다. 최진우 선수.
저 starport를 지었다는 건 dropship 때문에 지은 걸 거예요, 아마.
그렇죠.
네. 자,
지금 이기석 선수 많은 물량 때문에 레이스뿐만이 아니고 탱크 면에서도 압도적으로 우세하고 있어요, 지금.
네. 오로지 최진우 선수가 앞서 있는 것은 골리앗의 숫자입니다.
네.
공중은 이기석 선수가 장악.
지금 레이스를 고치고 있죠, 에스씨비가.
네.
테란이라는 그 종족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죠.
이기석 선수는 본진을 앞에서 네 군데에서 자원을 채취하고 있고요. 그에 반해서 최진우 선수는 두 군데밖에 안 돼요.
네.
최진우 선수가 저렇게 중앙 쪽으로 골리앗을 이제 모아놓는 거를 이기석 선수가 파악을 하고 기동성이 좋은 레이스로 게릴라전을 펼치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인데
자, 최진우
그리고 예,
이기석 선수가
선수 command center를 날립니다.
멀티, 예, 멀티를 시도하고 있죠.
네, 약 한 시에서 두 시 사이 방향.
예, 그러면서 골리앗이 지금 진격을 하는 모양인데요.
네.
아,
골리앗의 숫자 참 많군요. 최진우 선수.
일단 최진우 선수 지금 오른쪽 위쪽 섬에 시도한 멀티가 안정적으로 돼야 됩니다, 지금.
아직 이기석 선수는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네.
근데 이기석 선수가 좀 전세를 약간 낙관하는 경향도 있는 것 같아요. 저렇게 해서 이기석 선수는 최진우 선수를 지금 공격할 수가 거의 없는 상황이고
네. 자, 최진우 선수가 러쉬를 가봅니다. 많은 수의 골리앗으로 공격을 하는 최진우 선수입니다. 아, 탱크 한 대를 잡았습니다.
예.
탱크 한 대를 잡고 계속 공격합니다. 어허, 이기석 선수의 제지가 그다지 강력하지 않습니다. 방심을 했던 것일까요?
저 팩토리는 취소를 해야죠.
최진우 선수 무리하게 들어갈 필요는 없을 텐데요. 아, 들어가 보나요?
자, 들어갑니다. 워낙에 지금 골리앗의 숫자가 많습니다.
충분히 뚫을 만은 하거든요.
네. 많은 수의 골리앗을 이용해서 이기석 선수의 중앙지역 멀티를 공격하고 있는 최진우 선수입니다. 될 듯, 될 듯 하지만 뚫리지 않습니다.
아, 여의치 않네요. 탱크의 위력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섣불리 다가설 수가 없어요.
네.
이기석 선수 벙커와
아, 최진우 선수 탱크도 같이 좀 몰고 왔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말이죠.
어허.
자원에서 많이 확보가 안 됐을 거예요, 사실.
지금 보기보다 말이죠. 이 이기석 선수의 중앙 멀티 지역의 수비가 그렇게까지 단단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자, 레이스가 이동을 합니다.
최진우 선수
그리고 탱크를 공격합니다. 그렇죠. 골리앗가 반대편으로 돌아가 있던 틈을 타서 두 대 탱크를 처리합니다. 이기석 선수.
예, 많은 수의 레이스가 있기 때문에 일 점 사로서 아주 간단하게 처리를 하죠.
네.
저게 어, 테란 대 테란의 그 전투에 있어서는 레이스가 주력이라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기석 선수도 빙 돕니다. 저 레이스가 바로 직진을 하면 아, 상대편의 멀티 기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지금 발견을 하고 본진을 하러 가는 거겠죠.
아, 최진우 선수 거의 절망적인데요.
네. 아마 comsat station으로 찍어봤던 듯하죠.
그렇죠.
네. 지금 현재 저 멀티 지역의 이기석 선수의 레이스 공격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죠.
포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본진으로 한번 달려가 보지 않을까. 지금 저 최진우 선수의 주력 부대는 거의 중앙 지역에 대치되어 있는 그런 위치에 가 있거든요. 자, comsat station을 하늘에 띄워놓고, 아, 엔지니어링 베이를 하늘에 띄워놓고,
엔지니어링 베이죠. 시야 확보용으로 지금 띄워놓은 건데요. 저렇게 되면 골리아스가 탱크의 사정거리가 십이나 되기 때문에 후퇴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아마 언덕 위로 상대편이 탱크를 올려놓지 못하도록 견제하는 역할을 하는 걸 겁니다. 최진우 선수의 진영입니다.
지금 science vessel이 나왔는데요. 최진우 선수는 남는 가스를 이용해서 science vessel을 만들 게 아니라 고스트, 고스트를 만들었어야 되는데 말이죠.
아, 언덕 위에, 언덕 위에 이기석 선수 탱크를 올려놓습니다. 많은 수의 골리앗으로 탱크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게임이 거의 기울어졌다고 보여지네요.
그렇죠. 낭비가 너무 심합니다. 최진우 선수.
그 많던 골리앗의 숫자가 이렇게 줄었습니다. 자, 이기석 선수. 아하, 레이스의 숫자가 참 많습니다.
최진우 선수는 왜 dropship을 만들지 않은 거죠? dropship으로 이기석 선수의 선멀티 정도는 충분히 공략을 할 수가 있었을 텐데 말입니다.
자, 이기석 선수 또 한 대의 탱크를 언덕 위에 올려놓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저 언덕을 빼앗기게 되면은 최진우 선수 예, 저쪽 지역의 멀티를 지킬 수가 없어요.
어렵죠. 네.
네, 결국 아, 엄청난 레이스죠.
이기석 선수의 손놀림을 좀 보십시오.
이렇게 되면 중앙 지역을 이기석 선수가 거의 확보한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네.
그렇죠.
네, 에스씨비가 뭐 전혀 이 미네랄을 채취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탱크의 언덕 위 공격이 워낙 대단하기 때문에 말이죠. 아, 그리고 공중으로는 레이스가 공격을 갑니다. 수비를 하러 어, 골리아스가 이동을 하면 탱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히려 이기석 선수의 골리아스가 러쉬를 갑니다.
사실은 지금 전세가 기울었는데요. 이 정도 타이밍이라면은 언제 최진우 선수가 이제 지지를 선언을 하느냐, 그것만 남아있습니다. 어, 만약에 이제 바둑으로 본단 말이죠. 지금 최진우 선수가 가지고 있는 모든 골리앗을 동원해서 최종 러쉬를 가보는 모양인데, 바둑으로 따진다면 던질 자리를 찾는 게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자, 탱크를 언덕 위에 올려놓고 이 지역의 멀티를 빼앗긴다면
최진우 선수 거의 게임을 진 거죠.
예, 진 거죠.
예.
이제 최진우 선수가 역전할 수 있는 기회는 없습니다.
네.
지금 이기석 선수는 원체 물량이 많다 보니까 탱크뿐만이 아니고 이, 어, 상대 최진우 선수에게 보란 듯이 같은
골리앗을.
골리앗을 만들고 있습니다.
골리앗을 만들고 있어요.
네. 그리고 공중에 떠있는 컴, 어, command center를 공격합니다.
최진우 선수 해법이 없을 텐데 말이죠.
자, 최진우 선수의 진영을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자원이 없습니다. 본진 그렇고요. 바로 아래쪽에 멀티를 하나 했는데요.
그럼 미네랄만 캘 수 있는 지역이죠.
네.
네. 중요한 건 가스인데요.
이 지역의 미네랄도 거의 떨어져 갑니다.
최진우 선수 골리앗과 어, 마린을 이용해서 최종적으로 대규모의 러쉬를 한번 감행해 보고자 하는 것 같은데요.
네.
근데 언덕 위에 탱크들이 이렇게 올려져 있고 한 상황에서는 도저히 안 됩니다.
네. 이제 더 이상의 정면 돌파는 무의미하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반면에 이기석 선수의 본진을 비롯한 멀티 지역은 전혀 피해를 받고 있지 않습니다.
네.
안정적으로 계속해서 자원을 채취해가는 이기석 선수입니다.
탱크는 어, 시야에 비해서 사거리가 길기 때문에 시야로 확보해주는 게 중요한데, 저렇게 언덕 위에 탱크가 올라가 있게 되면 그럴 필요가 없어요.
네. 자, 대규모 러쉬를 한번 시도해봅니다. 최진우 선수, 최후의 승부수라고 할 수 있죠.
그렇죠.
네, 그렇지만 얼핏 보기에도 아, 그렇게 승산이 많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레이스와 탱크, 그리고 또 많은 수의 골리앗. 최진우 선수의 그 많은 골리앗이 이렇게 허망하게 다 파괴되고 맙니다.
최진우 선수 본진과 멀티의 공격형 유닛이 얼마나 남아있을까요?
이제는 저 레이스로 몰아치기만 해도 최진우 선수는 다 감당해낼 수 없습니다.
네.
네, 엔지니어링 베이 파괴됐고요. 그저 가까스로 어, 한두 마리의 마린을 생산해내는 정도입니다. 최진우 선수의 진영입니다. 분위기가 좀 침울하죠?
그렇죠.
활기찬 느낌이 없습니다. 자, 레이스의 숫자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기석 선수. 거의 승세를 굳힌 듯 합니다.
최진우 선수 아쉽겠죠.
네, 그래서인지 게임을 쉽사리 포기를 못하고 있습니다.
예, 어제 경기에서 어, 이전 이 승으로 거의 뭐 이긴 거나 다름없는 이런 상황이 됐었는데
네.
네.
지금 같은 경우는 거의 예.
네, 경기를 포기합니다. 더 이상 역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없습니다. 최진우 선수 패배를 인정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대단히 최진우 선수 입장에서는 아쉬울 겁니다. 어제 먼저 이 승을 올리고 오늘 이 패를 당했습니다. 이기석 선수는 벼랑 끝에서 이 승을 올리면서 최종 승부를 오 차전으로 돌려놓습니다.